안녕하세요, 청담 언니예요. 오늘은 쿨 톤 승무원 메이크업 한번 해볼게요. 항공사가 원하는 이미지 합격 보장 메이크업입니다. 열두 시간 이상 지속되는 메이크업 베이스의 비밀과 그리고 메이크업 강사로 있었던 그때의 노하우를 모두 공개하도록 할게요. 웜 톤 승무원 메이크업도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먼저 메이크업 시작하기 전에 부스터 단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용 제품은 슈에무라의 블락 부스터입니다. 수분은 꽉꽉 채워주고 자외선은 차단하는 톤업까지 모두 되는 제품이에요. 제 피부가 굉장히 칙칙한데 이런 피부에 굉장히 좋은 생기를 주고 있죠? 커버보다는 자연스러운 편이고요. 해양 심층수 성분이 수분을 꽉꽉 채워준다고 하네요. 너무 촉감이 좋아서 보들보들 기분이 좋았어요. 다음은 메이크업 베이스 단계입니다. 포어레이져 무스 베이스 핑크예요. Shake it shake it 흔들어주세요. 흔들어서 누르니까 무스가 나오네요. 무스 타입이라 굉장히 산뜻하고 가벼운 질감이에요. 굉장히 쫀쫀하기도 하고요. 이 모공 프라이머는 열두 시간 지속되는 메이크업의 첫 번째 비법입니다. 스펀지로 흡수를 시켜서 얇게 펴발라주세요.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이 얇게 발려서 밀착력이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long lasting의 가장 큰 비밀이에요. 다음은 랑콤 블랑 익스퍼트예요. 쿨 톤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는 피부색을 좀 바꿔줘야겠죠? 제 피부톤보다는 한 톤 더 밝고 그리고 핑크빛이 감도는 색으로 선택했어요. 커버력이 굉장히 좋아서 스펀지로 잘 흡수시켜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먼저 얇게 한번 바르시고 그리고 레이어링해서 두껍지 않게 자연스럽게 밀착시키세요. 이게 또 열두 시간 지속되는 메이크업의 비법이랍니다. 세팅을 잘해야 메이크업이 아주 오래 지속될 수 있어요. 그러면 두껍지 않게 자기 피부처럼 매끈하게 표현이 되고 이렇게 샤방샤방한 느낌으로 피부톤을 바꿀 수 있어요. 점점 도자기 피부로 변신이 되고 있죠? 눈가나 코옆 등은 붉은기가 없을 정도로만 얇게 해주세요. 너무 두껍게 하면 시간이 지나서 주름이 서버려요. 아, 그리고 눈밑이 조금 어두울 때라도 눈밑 컨실러는 생략할게요. 왜냐하면 파운데이션이 커버가 잘 되니까 컨실러로 대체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유분기 많은 아이 컨실러는 열두 시간 지속 메이크업에 큰 방해가 돼요. 다음은 정말 제가 사랑하는 최애 컨실러 마루빌츠 카모플리지 크림입니다. 커버가 엄청 잘 되니까 브러쉬에 묻혀서 브러쉬 모양이 뾰족해지도록 손에 양 조절해서 쓰세요.
손목에 힘을 빼고 얹어주듯이 살살살 긁어주면 깜짝같이 없어집니다. 하지만 난이도 상이니까 연습 좀 하셔야 될 거예요. 지우개처럼 정말 깜짝같이 지워지죠? 정말 컨실러계의 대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다음은 어반디케이의 얼티밋 베이직이라는 아이 팔레트입니다. 페이스 파우더 쓰기 전에 베이스 컬러로 눈 밑이랑 눈썹뼈를 먼저 밝혀줄게요. 이건 나중에 화장이 좀 덜 번지라고 미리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이때 베이스로 쓰는 컬러는 연한 베이지 컬러 혹은 연핑크에 약간 광이 나는 메탈릭 질감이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베이스 컬러로 T존 하이라이트를 주시고요. 입체감을 살려서 자연스럽게 얼굴에 음영을 주세요. 섀도우 베이스이기 때문에 너무 두껍지 않게 발려지도록 주의하세요. 그리고 인중과 턱에도 하이라이트로 살짝 쓰시면 얼굴이 훨씬 더 맑고 투명해 보여요. 기본 베이스가 끝났다면 이제 슈에무라 페이스 파우더를 이용해서 꼼꼼하게 밀착을 시켜줄게요. 이미 파운데이션은 시간이 흐르면서 굉장히 잘 밀착이 되었기 때문에 유분기가 많이 없어서 파우더는 그렇게 많이 먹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꾹꾹꾹 눌러서 피부 표현을 매끈하게 만들어줄게요. 이번엔 눈썹을 한번 그려볼게요. 슈에무라의 하드포뮬러 육 번 아콘 컬러입니다. 면접 눈썹이기 때문에 너무 직선이나 일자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저는 자연스럽게 저의 눈썹 모양에 맞춰서 그렸어요. 그리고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 결을 함께 정리해주시면 한결 더 깨끗한 느낌이 들어요. 깨끗한 느낌을 한 번 더 주고 싶다면 컨실러로 눈썹 라인을 한 번 더 잡아주세요. 슈에무라의 아이브로우 매니큐어 팜베이지 컬러예요. 혹시 머리가 조금 검더라도 눈썹은 브라운 톤으로 가는 게 훨씬 부드러워 보이니 참고하세요. 눈썹결을 살려주면서 브로우 마스카라 하는 게 아주 중요하니까 자연스럽게 발라줄게요.
다음은 얼굴에 생기를 부여할 쿨 톤 팔레트예요. 먼저 베이스 컬러를 발라줄 건데요. 펄감이 살짝 있는 핑크 컬러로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넣어줄게요. 하지만 너무 펄이 많은 제품 이용하시면 눈이 부어 보이니까 참고하세요. 애교살에도 핑크색을 살짝 터치해서 산뜻한 느낌을 주겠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베이스를 발라주시고요. 언더에도 애교살을 살려서 자연스럽게 터치해줄게요. 베이스 완성 후에는 펄이 없는 브라운 컬러를 이용해서 눈 쌍꺼풀 주변에 음영을 줄 거예요. 꼭 펄이 없는 브라운이어야 돼요. 쌍꺼풀 라인에 음영을 주고 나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이 음영의 모양이 전체적으로 강아지상으로 보이면 훨씬 더 착해 보이겠죠? 그래서 둥근 모양으로 만들어주시고요. 아래 속눈썹에도 살짝 터치해서 눈썹이 많아 보이게 하세요. 이렇게 반달형으로 음영을 주면 혹시나 긴장돼서 웃지 않아도 가만히 있어도 웃는 상으로 보이기 때문에 면접에 아주 효과적이랍니다. 그리고 브라운 아이라이너를 이용해서 점막을 한번 채워줄게요. 너무 두껍게 하지 말고 점막에만 먼저 얇게 전체적으로 채워주세요. 점막을 다 채운 다음에는 꼬리도 눈 모양대로 반달형이 되게 한번 만들어줄게요. 너무 처지지 않게 길게 그리지 말고요. 적당하게 길이를 맞춰주시면 돼요. 이 완성됐다면 펜슬로 라인을 블렌딩해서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번지지 않도록 브라운 컬러의 아이섀도우를 이용해서 위에 한번 그대로 리터치하면서 덮어줄게요. 맨 마지막에 컨실러로 반달형 눈 모양까지 정리를 하고 나면 아이섀도우는 끝이 났어요. 여기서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동자 바로 위에 점막에만 블랙 아이라이너를 써보세요. 서클 렌즈를 낀 효과가 있거든요. 눈동자가 아주 초롱초롱해 보이죠? 그래서 인위적인 서클 렌즈보다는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슈에무라 아이래쉬 컬러를 이용해서 눈썹을 찝어줍니다. 선명한 눈매를 위해서 속눈썹 컬링은 아주 중요하답니다. 자연스럽게 컬링을 해주세요.
속눈썹을 이렇게 컬링하고 나서는 마스카라를 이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속눈썹을 한번 이용해 볼게요. 저는 보통 두 가지 종류의 자연스러운 속눈썹을 이용을 하는데요. 첫 번째 건 엘라시아의 공육 번 컬러예요. 두 칸씩 이렇게 커팅을 해둬서 굉장히 붙이기도 다른 것보단 쉽고 자연스러워서 예쁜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사용할 건 아이미 속눈썹 삼십육 번을 커팅해서 만든 속눈썹이거든요. 이렇게 아주 힘든 작업을 거쳤지만 한 올 한 올 붙여주면 아무래도 더 자연스러워 보여서 저는 오늘은 조금 더 난이도 있는 속눈썹을 붙여보기로 했어요. 한 올 한 올 붙이시는 게 너무 어려우신 것 같으시면 엘라시아에 커팅된 눈썹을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속눈썹 뿌리부터 자연스럽게 고정을 해줄게요. 이때 속눈썹 끝이 뭉퉁해지지 않도록 너무 끝쪽까지는 바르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안쪽만 발라서 깊이감을 더하시고요. 언더 속눈썹에도 터치를 해서 조금 더 선명하고 깨끗한 느낌을 주겠습니다. 이번엔 쉐딩 단계예요. 제가 굉장히 잘 이용하는 나스의 라구나입니다. 쉐딩을 넣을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턱선과 목이 너무 경계가 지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블렌딩을 해주시고요. 턱에서부터 치크 존 옆쪽까지를 잘 연결해 주시면 얼굴형이 굉장히 예뻐 보여요. 그리고 헤어라인도 자연스럽게 한번 미리 정리해 줄게요. 턱선 정리가 끝났다면 이번엔 베이지 컬러를 이용해서 노즈 섀도우를 한번 넣어볼게요. 저는 코가 약간 긴 편이라서요. 코를 한번 끊어줬어요. 이렇게 하면 비율이 훨씬 더 잘 맞아 보이니까 여러분들도 코가 기신 분이라면 너무 일자로 내리지 마시고 끊어주세요. 쿨 톤 메이크업을 완성시켜줄 슈에무라의 글로우 온 피 삼백육십오 번입니다. 둥근 느낌으로 먼저 볼 쪽에 핑크를 발라줄게요. 조금 짙은 핑크인 편이고요. 너무 진하지 않도록 포인트가 되게만 발라주세요. 그리고 이백이십오 번 컬러를 이용해서 그 위에 덮어줄 거예요. 이렇게 덮어주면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되면서 딸기우유빛으로 피부가 자연스럽게 변할 수 있어요. 과하지 않고 멀리서 봤을 때 화사함만 남으니까 하나만 쓰는 것보단 이렇게 레이어링 해서 쓰면 효과가 훨씬 더 좋아요. 입체감도 살아나는 것 같죠?
치크가 끝났다면 이번엔 베네피트 단델리온 트윙클로 넘어가 볼게요. 요거 요거 여기가 또 꿀팁의 하나입니다. 베이스가 완벽히 밀착된 상태에서 하이라이트로 전체적으로 얇게 막을 씌워주세요. 이때 주의할 거, 파우더하고 바로 하이라이트 쓰면 안 돼요. 밀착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파우더가 완벽히 흡수된 한 오 분 이상 정도 뒤에 하이라이트를 넣어주는 게 훨씬 더 좋고 시간이 지나서 자연스럽게 광이 올라와요. 아마 눈물을 흘리셔도 또르르 하고 굴러 떨어질 거예요. 다음엔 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랑콤의 주시 쉐이커예요. 제가 입술에 각질이 좀 많은 편이라서요. 립 컬러를 잘못 바르면 우둘투둘하게 되거든요. 이 제품은 한번 발라주면 자연스럽게 각질을 눌러주는 효과도 있고 틴트라서 평소에는 요거 하나만 발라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압솔뤼 마뜨 삼백칠십팔 번을 이용해서 입술 안쪽을 조금 붉게 채워줄 거예요. 전체적으로 진한 컬러를 바르는 것보다는 안쪽에는 진하게 바르고 바깥쪽으로 연하게 발라서 그라데이션을 준다면 훨씬 더 상큼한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이렇게 압솔뤼 삼백사십칠 번 컬러를 이용해서 가쪽 라인을 정리해 줄게요. 정리가 끝나고 나면, 음, 건조하신 분들은 위에 글로스를 한 번 더 발라주시는 게 좋은데 저는 앞쪽에 사용했던 주시 쉐이커를 이용해서 안쪽으로 한 번 더 터치를 해줬어요. 그러면 색이 자연스럽게 한 번 더 물들듯이 올라오니까 더 청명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쿨 톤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사실 조금 과정이 많긴 했어요. 하지만 지속력이 정말 짱이란 거 생각하면 여러분들 이 차, 삼 차일 때 팀 과제도 있고 뛰고 구르고 하는 그런 단계도 있잖아요. 땀을 흘리고 덥거나 해도 굉장히 지속력이 좋기 때문에 한 번쯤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메이크업을 해드렸던 어떤 분은 그 다음날까지 괜찮다고 하신 분도 계셨거든요. 그 정도로 지속력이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예쁘게 메이크업 하셔서 쿨 톤 메이크업에 어울리는 항공사에 지원하실 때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웜 톤 승무원 메이크업으로 다시 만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